자, 여러분 엄숙한 마음으로 공부를 임합시다. 들어가겠습니다. 어? 내가 이렇게까지 얘기했는데 지금 집중을 안 한다고? 윤성? 70쪽. 70. 여러분 막 여기 동그라미가 나와 있단 말이야, 맞지? 그럼 어떤 애들이 있어? 선생님 뭐 이런 애들 있을 수도 있잖아. 지금 몇몇 선생님 저 원의 방정식 아직 안 배웠는데요. 뭐 이런 애들. 여러분 이 문제는 원의 방정식과 아무 상관이 없어요. 아무 상관. 그냥 단순하게 뭐냐면 두 점 사이의 거리야. 알았어요? 두 점 사이의 거리. 이 정도만 알면 돼. 여기 봐봐. 여기 보면 얘 원의 중심이지. 여기 점이 있네. 그럼 문제에서 이 점이 누구라고 나왔어? P 맞아요? 왼쪽에 있는 거? 약간 왼쪽? 그다음 오른쪽에 있는 얘가 누구야? Q잖아. 맞죠? 그 다음 가운데 있는 점이 C예요. 맞니? 그럼 이게 뭐야? 얘네들을 연결을 하면 여러분 이거 원의 무슨 지름이에요?
반지.
반지름. 이거는 원을 몰라도 아는 거야. 이거 중학교 때 배운 거니까. 이것도 무슨 지름이야? 반지름. 그러니까 얘네 둘의 길이가 기본적으로 어떻다는 거야? 같다. 이렇게 되는 거지. 그 다음에 이 P라고 하는 거를 뭐라고 하냐면 A, B라고 놨고 그 다음에 얘를 C, D라고 놨는데 문제에서 보세요. 여러분 몇째 줄에 있냐면 증명이라고 박스 표시되어 있고 첫째 줄에 증명 이렇게 되어 있고 바로 밑에 보면 A가 B가 무슨 수라고 나왔어?
정수.
정수. 그 바로 아래줄에 보면 C랑 D도 무슨 수라고 나왔어?
정수.
정수. 그러면 이게 끝난 거네. 해봐. 얘도 정수고요. 그 다음에 얘네들도 자 정수야. 다른 거 필요 없고 저 C라고 하는 좌표가 나왔는데 얘 C가 좀 더티한데 여러분 여보세요. 얘가 루트 3, 5분의 1이라고 되어 있는 거 맞지? 맞아요? 그 다음에 자 얘가 무슨 단어 이거 쓸 수 있어. 이거 PC하고 뭐랑 똑같은 거야 이거? QC하고 이렇게 똑같은 거 맞아요? 그러니까 여러분 이거는 뭘 말하는 거냐면 선분의 길이니까 두 점 사이 거리 맞지? 두 점 사이 거리 쓴다. 그랬더니 얘가 뭐가 된 거야? 루트 쓰고 a 마이너스 루트 3의 제곱 그 다음 b 마이너스 5분의 1의 제곱 그 다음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QC니까 루트 쓰고 c 마이너스 루트 3의 제곱 d 마이너스 5분의 1의 제곱 이렇게 되는 거지. 됐지? 양변 제곱 때리면 뭐 돼요? 당연히 루트가 없어지는 거 맞아? 그 다음 전개한다.
이 문제의 포인트는 뭐냐면 저 정수예요, 여러분. 정수. 여러분 정수는 누구 속에 들어가 있어야 할까? 유리수, 그죠? 그러니까 얘가 유리수 속에 정수가 있는 거야. 맞아요? 그럼 다른 말로 하면 정수이면 무슨 수인 거야? 유리수인 거지. 그럼 자, 이거 전개를 하는데 여기에 지금 정수가 아닌 애가 있죠? 그게 루트 3이지. 여러분 루트 3은 무슨 수? 무리수. 무리수끼리 따로 모을게. 알았죠? 일단 정리를 하고, 이거 정리하면 어떻게 되냐면 얘가 봐봐. 얘 a제곱 나오고요. 보이니? 그 다음 마이너스 2 루트 3 a에다가 그 다음 3이고 얘는 냅둘 거야. b 마이너스 5분의 1의 제곱은 냅둬. 그 다음 왼쪽으로 다 넘어갈 거야. 왼쪽으로. 왼쪽으로 넘어가면 마이너스 c제곱 그 다음에 플러스 2 루트 3c 그 다음 마이너스 3 그 다음에 통째로 자 이렇게 썼어요. 여기까지 이해됐어? 오케이? 그 다음 내가 무엇을 하겠다 그랬냐면 분리를 시킬 거라 그랬어. 누구랑? 얘 루트 달려있는 게 얘네 둘밖에 없잖아. 맞죠?
네.
얘네를 오른쪽으로 넘겨. 오른쪽으로 넘기고 어떻게 되냐면 봐봐. 자, 얘 보면은 a제곱에다가 <clears throat> 거기에는 뭐 여러 가지 숫자까지 다 넘어가야 되나? 얘들아, 나 뭐 여기 보면 3하고 이거 없어지는 거 보여 이거? 보여? 3하고 마이너스 3 이렇게? 없어지고 그 다음에 이거 루트끼리만 넘어가면 무슨 행동이 펼쳐지냐면 마이너스 c제곱 그 다음에 이쪽에 덩어리 b 마이너스 이거 5루트 3의 제곱 그 다음에 이쪽에 d 마이너스 3? 가만히 있으면 안 돼 얘들아. 선생님 무의식 중에 막 이상한 행동할 수 있어요. 5분의 1의 제곱. 그럼 얘네들이 넘어가서 뭐로 묶인다는 거야? 2루트 3으로 이렇게 묶인다는 거야. 그럼 여기가 뭐가 되는 거야? A 마이너스 C 이렇게 되죠? 오케이? 그럼 여기에서 이제 우리가 할 수 있는 게 뭐가 있느냐? 이제 인수분해를 해도 되고 뭐 전개를 해도 되고 뭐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겠지, 그죠? 근데 얘는 지금 전개를 선택했어요. 그럼 얘는 전개를 하게 되면 이렇게 되면서 b제곱에 마이너스 d제곱이 되면서 그 다음에 여기 5분의 2가 되는 거잖아, 맞지? 5분의 2라고 돼서 거기 묶였죠? 마이너스 5분의 d, 맞지? 그래가지고 여기가 마이너스 5분의 d 해놓고 b 마이너스 d 해놓고 5분의 1, 5분의 1 제곱한 것끼리는 서로 없어지는 거야, 맞죠? 그 다음 오른쪽에 보면 얘가 뭐가 되는 거야? 2루트 3 a 마이너스 c가 돼서 이 녀석이 뭐가 되는 거야? 첫 번째 가예요? 맞아, 아니야? 근데 여러분 여기 봐봐. 이 왼쪽에 있는 애들은 전부 다 뭐야? 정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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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리수, 정수, 정수, 맞지? 그리고 너희 파악하면 속으면 안 되는데 여기 D라고 썼어 내가. 왜 대답을 안 해주는 거야 이 장순거를. 됐어? 너무 집중해서 그런가? 자, 얘 유리수죠? 맞아요? 그럼 얘는 무슨 수가 되어야 돼? 얘도 당연히 무슨 수가 돼야 돼? 얘도 유리수가 되도록 우리가 만들어야 되잖아. 맞죠?
네.
근데 얘는 그냥 하면 유리수가 될 수 있어 없어? 요놈 때문에 유리수가 될 수가 없잖아. 왜? 요놈은 무슨 수니까? 얘는 무리수니까.
무리수.
그럼 무리수 옆에다가 폭탄 선물 하나 해줘야 되겠지? 그래서 요 녀석이 갑자기 잘 가? 이러면서 날려버리는 거야. 오케이? 그래서 두 번째가 뭐가 되는 거야? 아, 그래서 A-C가 뭐가 돼야 되는 거야? 0이 돼야 되는 거지. 맞아요? 날려버리기 위해서. 그러면 날려버리기 위해서 되는 거니까 우리가 할 수 있는 거를 찾아보면, 자, 봐봐. 그럼 지금 A-C를 날려버렸다는 얘기는 이 왼쪽에 있는 애가 통째로 0이 돼버린 거지. 아니, 얘를 0으로 해서 날려버렸잖아, 우리가. 맞죠? 그래서 마무리를 지으면 왼쪽이 그래서 뭐가 되는 거냐면 a제곱 마이너스 c제곱, 그 다음에 플러스 b제곱 마이너스 d제곱, 그리고 <clears throat> 마이너스 5분의 2에다가 b 마이너스 d가 되고 얘를 0으로 만들었다 이거야. 오케이? 근데 중요한 게 뭐야, 여러분? 이거 위에서 이거 두 번째 박스 이거 만든 게 중요한데, 이거로 인해서 A하고 C가 서로 어떤 거야? A하고 C가 어떻다고요?
같은 거.
같은 거잖아. 그럼 A랑 C랑 같다라는 건 무슨 의미야? 얘 제곱 제곱 뺀 거는 서로 어떻게 돼버려?
네.
이거 없어지는 거 맞아요? 없어지고 나서 이 밑에 거 인수분해해보자. 어떻게 인수분해하는 거야? B 요거 합차. 오케이? 합차 쓰면 뭐 돼요 이거? B 플러스 D, B 마이너스 D, 마이너스 5분의 2에다가 B 마이너스 D. 그럼 한 번 더 인수분해 되는 거지, 맞지? 어? 인수분해 해보자. 자, 인수분해하면 어떻게 되는 거야? 얘랑 얘랑 묶여야지. 됐어요? 묶이면 어떻게 돼요, 여러분? B 마이너스 D에다가 B 플러스 D에다가 마이너스 5분의 2가 0이야. 맞아? 얘들아, 여기가 중요한 거야. 왜 중요해? 이 B하고 D는 무슨 수였어요, 여러분?
정수.
정수야. 그럼 정수끼리 더하면 무슨 수야? 정수 아니에요?
네.
아니, 맞아, 아니야.
맞아요.
정수잖아, 정수. 맞지? 맞지? 그런데 지금 이게 능력으로 나왔고, 그죠? 이제 마지막 퀴즈 보면 어떻게 돼야 돼? 그럼 얘가 지금 나올 수 있는 게 두 개라니까? 여러분, 얘 봐봐. 좋아, 이렇게 해줄게. 자, 얘가 가지수가 두 개야. 어떤 두 개야? 하나는 이 왼쪽이 0일 때. 얘가 1번인 거 맞아요? 또 다른 거는 이 오른쪽이 0일 때. 얘가 2번이라고 하자. 그럼 여기에서 1번하고 2번을 쓸 건데. 봐. 자, 1번하고 2번. 얘는 어떻게 돼? 1번은 뭐야? B가 D랑 똑같다. 이렇게 되지?
네.
2번은 뭐야? B 플러스 D가 얼마가 되는 거야? 5분의 2가 되는 거지? 여러분, 이거 말이 돼요? 밑에 거? 안 돼! 왜 안 돼? 얘가 정수라니까?
정수가 갑자기 유리수가 될 수 있어요? 이거는 불가능해. 그러니까 될 수 있는 게 뭐밖에 없는 거야? B랑 D랑 같을 수밖에 없다. 알겠어? 그래서 정답은 몇 번이 되는 거야? 5번이에요?